존경하는 안동 시민 여러분, 송화동 북구 서우면 지역구 자유한국당 우창하 의원입니다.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정운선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웅비하는 안동 세계를 품다라는 비전을 제시한 권영세 시장님, 그리고 김세환 부시장님을 비롯한 1400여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경의를 표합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지역 언론인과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지난 7월 1일 권영세 시장님께서는 민선 7기 취임 2년차를 맞이하여 시민의 삶과 직결되는 각종 현안 사업들을 직접 챙겨 시민들이 편안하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시민만 바라보는 시정수행을 운영을 수행해 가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본 의원은 오늘 시민의 건강과 안전에 직결되는 일군 발암물질 석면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지난달 초복을 맞아 북구면 월전리에 소재한 월전 경로당을 방문했습니다. 주민들이 경로당이 어둡다고 불편을 호소하여 천장을 본 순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1997년 준공된 월전 경로당은 천장 마감재가 석면텍스로 시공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석면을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사람에게 암을 일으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경우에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합니다. 지난해 난리를 겪었던 라돈과 미세먼지도 1군에 해당합니다. 석면은 고대부터 사용하였으며 단열, 내열, 절연성이 뛰어나고 가격이 저렴하여 우리나라에 수입된 석면의 약 80% 이상이 지붕, 벽체, 바닥 타일, 천장 등 건축자재 원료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석면에 노출될 경우 흉부질환, 폐암, 악성 중피종, 석면폐 등 인체에 매우 위험한 호흡기 질환을 유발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전 세계 57개 국가에서 모든 석면 함유 제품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우리나라는 1990년 유해 물질로 규정, 2009년 대체품이 개발되지 않은 일부 제품 외에 석면 제품 제조, 사용 금지 등 단계적으로 조치하여 2015년 4월 1일부터는 전면 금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과거 준공된 건축물에 함유된 석면은 경로당, 마을회관, 관공서, 학교 등 오랫동안 우리 주변에서 방치되어 시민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경로당은 건강 취약계층인 어르신들이 주로 이용하는 공간입니다. 안동시에는 현재 527개소의 경로당이 있으며 2009년 석면 제품 사용 제조 금지 전에 준공된 경로당이 약 440곳 정도가 됩니다. 2017년 석면안전관리법이 제정되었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석면으로 인한 환경과 국민 건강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석면 안전관리에 필요한 시책을 수립하고 시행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안동시는 2015년 공공기관과 행정기관을 중심으로 일제조사를 시행한 후 학교와 어린이집 등 일부를 제외하고는 추가로 조사하거나 기확인된 건축물의 석면 제거 계획을 전혀 수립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동시는 이제라도 경로당 및 공공건물에 설치되어 있는 석면 택스의 현황을 정밀하게 파악하여야 합니다. 일제조사를 거쳐 공공시설은 해체, 철거 계획을 수립하고 석면 노출의 위험성이 큰 건물은 사용을 중지하거나 석면 철거 건축물 주인이 안전하게 관리하도록 지도가 필요합니다. 많은 예산이 수반되겠지만 필요한 경우 건강 취약계층이 이용하는 시설에 대해 석면 해체, 제거 비용을 지원한 것도 고민해야 합니다. 본 의원은 시민의 건강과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사각지대가 생기지 않도록 조속한 처리를 강력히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